했잖아. 난 얘랑 정이 없어. 어?
아이, 또 싸, 또 화해하게 돼.
아, 절대 안 해요. 내가 만약에 얘랑 화해를 한다? 아, 저 진짜 방송 접을게요. 저 아이에스티피 끝판왕 사이코패스 엠비티아이라서, 예, 이런 얘 별로 알바 아닙니다, 얘는.
아니, 이런 거에, 이런 거에 그, 그 편을 들잖아요? 그럼 씨발 혼자 편 되는 거야. 내가 만약에 승희 편 들었어. 봉순 존나 깠어.
아니, 형은 하지 말라, 형은 하지 말라고.
그럼 나중에 화해해. 그럼 나 씨 되는 거야. 나 중간에서.
아니야, 그니까 형은 하지 말라고.
어, 씨발, 어.
그니까 형은 끼지 마. 나 혼자만의 얘기야. 어? 형은 끼지 말고 나 혼자 그냥 얘를 조실 거야.
나 애초에 왜 싸우는지 모르겠어. 그냥 다 같이 잘 되면 되는데, 씨발, 왜.
어, 왜? 얘가 어제 방송에서 했잖아, 나한테.
그러니까, 얘, 왜, 왜 그러는지 몰라.
그니까 정신병 있잖아. 얘가 날 건들잖아, 자꾸. 난 가만히 있었어. 여러분들 누가 보면 내가 지금 그냥 어제 전화 하나로 이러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는데 얘가 진짜 저 많이 괴롭혔어요. 저 진짜 얘 때문에 했어요.
예?
나 존나 힘들었다고, 얘 때문에.
<laughs> 지랄.
안 힘들 수가 없어. 어?
생각했다.
아, 형 진짜 이거는 장난식으로 얘기하지 마. 진짜 진심으로 하는 말이니까. 형 얘가
아이, 뭐, 이렇게 씨발, 비제 때문에 뭔 소리야.
얘가 나 깠을 때 형 못 봤지?
못 봤어. 언제요? 그 옛날에?
안 봤지? 시청자 몇천 명 데리고 그 시청자 몇천 명이 싹 다 내 욕이었어.
아, 진짜?
그냥 싹 다 모든 채팅창 올라오는 것들이 다 내 욕이었어.
아, 그래?
사람이 매정 맨정신으로 살아갈 수 없게끔 만들었었던 게 얘야.
어.
근데 그걸 내가 봐줬어. 용서해줬어.
그래서 울었어?
전화 한 통으로 어, 울면서 용서해줬어. 근데 내가 용서를 하자마자 어제 저 거야.
아,
그럼 사람이 안 미치냐고.
미치지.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아닌 것 같아. <laughs> 그냥 한 번 하고 끝내.
응, 안 돼. 난 얘가 정말 불행하길 바라는 사람이라서, 어, 나 정말로, 어, 난 진짜 얘가 불행하길 바라는 사람이라, 어, 얘가 정말 불행했으면 좋겠어.
<laughs> 아, 진짜?
난 진짜 평생을 저주할 거고, 어제 새벽에 갑자기 빡이 존나 치더라고. 그래서 여러분, 내가 되게 웃긴 게, 내가 인스타그램에 올렸어. 로땡 순에 대해서 제보를 받습니다.
아, 봤어, 그거.
진짜 인스타 디엠 한 열 개 왔어요.
진짜?
어, 아, 진짜로 한 진짜 열 개 왔어.
근데 내가, 내가 진짜 많이 알아. 나 이런 것도 있다. 기다려봐. 나, 나, 나는 진짜 너한테 보여줄 건데, 나한테 천만 원 줘도 안 까는 그, 그 영상인데.
음. 아, 알겠어, 알겠어. 어. 아무튼 근데 진짜로, 아, 아, 알았어. 그러면은 한 딱 두 달만 깔게.
<laughs>
<laughs>
씨발.
두 달만 좀, 어, 어, 좀 두 달만 깔게.
두 달만 깔게, 이제.
그 이상은 안 깔게.
아, 내년, 내년, 내년 초까지?
어, 내년, 내, 내년 초까지만, 어, 내년 초까지만 까고 그 이상은 안 깔게.
내년까지? 아, 씨발.
딱 이번 연도 마무리까지만 할게.
<laughs> 수단만 깔게 이지랄.
지금 다 한 사람 죽이기 시작하네요라고 하는데요. 어, 알바 아니에요. 걔가 뭐 뒤지던 말든.
봐봐.
아, 나 이런 거 알아. 많아, 나 이런 거.
아, 네, 이런 거 알아?
어, 진짜 많아.
옆에 누구, 누구 있는지 알아?
누구?
개금성.
아, 진짜? 아, 왜 이러고 사냐, 진짜. 얘가 한 사람, 지금 여러 사람들이 얘를 지금 되게 까잖아요. 예?
어, 어,
근데 그 전에 얘가 사람들이 참을 때 사람들이 참는 거 모르고 사람들을 놨어요.
어, 음.
저 또한. 저도 그거의 피해자고.
예지야, 너 며칠 전 여동생 인천 동고, 동고남집에서 라면 먹고 왔잖아. 맞아요.
야, 근데 이거, 이거는 좀, 이거는 못 가.
이건 못 가지.
<laughs> 이건 못 가. 이건 우리가 줬대.
<laughs>
<laughs> 이건 우리가 줬대.
맞아, 먹고 왔어, 라면. 거기서. 왜, 뭐, 어때, 씨.
아, 근데 그 팬분들도 진짜 속상하겠다. 하지,
근데 나, 근데 나 그때는 그렇게 사는지 몰랐어. 나 그때 그냥 합방하고 그 부천 와가지고 부천 와서 나한테 연락을 했어.
언제?
그래서 사근이 형이랑 같이 합방하고 뭐 한 오십만 원 벌고 그냥 집 데려다 줬는데 거기서 그냥 라면 그냥 한 입 먹고 왔지.
응.
근데 나 그때 막 이렇게 막 저격 방송 하는지 몰랐어. 알았으면 안 갔지.
아, 그 당시에는 우리 나랑, 나랑 남구 형이랑 태일이 형이랑 이런 사람들 깠어.
음. 음.
응, 막 이런 사람들.
아니, 그 며칠 전이야, 그거는. 한, 한 오 일 전?
뭐? 어떤 거?
그러니까 봉순이가 부천을 왔는데,
아, 그때, 그니까 얘가 며칠 까다가 큰손분들이, 큰손 형이 이제 이렇게 로시한테 이제 그런 거 하지 말어라, 까지 말어라, 안 좋다, 보기 안 좋다 해서 얘가 안 했어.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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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어? 안 하다가 그 큰손 형이 또 후원을 좀 안 해주니까 또 하기 시작한 거야.
음,
그러다가 또 며칠 참다가 나한테 울면서 전화가 왔었어. 부천에서 나 술 먹방하고 있는데 승희야 내가 진짜 미안하다 이러면서 울면서 전화가 왔었어.
음,
근데 알겠어 누나 괜찮아 봐줄게. 나 진짜 뭐 누나한테 감정 없고 진짜 괜찮아. 너무 진짜 괜찮아 이랬는데 갑자기 어제 지랄한 거야.
음,
그러니까 얘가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음. 그러니까 나는 이럴 때, 나는 이렇게, 이렇게 생각해. 아픈 사람이라고 생각하면은 존나 편해. 나도 내 전 수장 있잖아. 나 조영훈.
응, 어,
조영훈 내 수장님이었는데, 조영훈 맨날 애들 때리고 막 술 먹고 씨발 맨날 존나 병신처럼 살았어. 근데 나는 이 사람이 정신이 아프다고 생각하면은 내가 편한 거야.
응.
뭔지 알지?
형 이거 사실이야? 조롱했다는 거?
누구?
이거? 그분 고인 되셨을 때 저 사실이야?
뭔 말이야 이거?
어.
죽었을 때.
조롱했다는, 방송 키고 조롱했다는 거 사실이야?
아니야 아니야. 그러니까 방송 그러니까 그 형 죽기 전에 고소했어.
어. 아, 고소는 뭐 그렇다 치고, 그거는 뭐 각, 각,
어. 아니 죽고 죽고 난 다음에 그 얘기 그 그 형 언급 한 번도 안 했지.
아, 그치. 아, 아 그래. 그, 그건, 그건, 그건 진짜 사람 아니지.
아 그거 오버하지 마 얘들아. 그럼 사람 아니지.
음, 그건 진짜 사람 아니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야 돼. 아플 때도 있고 제정신 정신 돌아왔을 때도 있고.
음.
그러니까 너 저격했을 때 아, 아팠을 거고.
아, 올라왔대. 올라왔대. 맞는 말인가 봐.
어? 아 진짜?
와, 진짜 사람 아니다. 진짜로.
아 진짜?
와. 야, 고인모독은 새끼야. 아무리 그, 아무리, 어? 미웠던 사람이어도 난 만약 너가, 그, 너가 고인이도 난, 난, 모, 난 모독 안 할 거야, 너.
와 카톡으로?
어? 아무리 그래도 모독을 하, 고인 모독까지 아니야. 넌 진짜, 진짜 인간이 아니야, 너는.
와 그건 그거는 심했다 그거.
내가 봤을 때는. 어? 넌 진짜 인간이 아니야. 넌 진짜 그냥 인간의 탈을 쓴, 어, 그 뭐야. 아, 그리고 걔가 로시가 존나 귀여운 게 뭔 줄 알아? <laughs> 러시가 존나 귀여웠던 적이 있어. 얘가 가을을 잡을 때가 있거든요. 야! 어, 너 씨발 어느 지역을 가. 그럼 어느 지역을 가가지고, 야, 나 여기 뭐 깡패 형님들 많어. 여기 형님들한테 뭐 얘기할까? 뭐 내가 깡패 있어 해가지고 누구누구 잡아가지고 막 했어 이런 거 하거든? 야, 네 주변 사람 깡패들 데려서 나도 잡아봐. 이 씨발, 어? 네가 아는 깡패들 누군지 면상이나 보게. 어? 맨날 <laughs> 씨발 진짜 유치해. 아, 진짜로 유치해 죽겠어. 맨날 깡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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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맨날 어? 그러는데, 하, 진짜 근데 네가 아는 깡패들 데리고 와가지고 나 잡아라 해봐. 어? 어? 그 로시 주변 깡패들 개 주변 깡패들 그냥 개 그냥 개 나 잡아봐. 어? 알겠지? 꼭 잡으라 그래.
원래 깜패 원래 깜패들 다
어? 꼭 잡으라 그래라. 알겠지? 어? 뭐 깡패 깡패 강남 깡패 다 내 지인들이야. 어?
강남에 깜패가 있어?
다 강남 이태원에 막 그냥 많아 깡패.
아 그래?
다 내가 아는 사람들이고 다 한 달에 건 다 아는 사람들이야. 너 잡아봐 한번. 어? 그 사람들한테 야 이승희 잡아줘 하면 참 잡아주겠다 이 개. 어?